한 해를 어떻게 걸어갈 것인가? 우리는 누구와 어디로 어떻게 걸어갈 것인가는 참으로 중요하다. 세상과 충돌하라를 쓴 A.W. 토저는 그의 책에서 둘이 동행하기 위한 몇 가지 조건을 제시한다. 첫째, 가는 방향을 정하여야 한다. 여행을 같이 가려면 방향이 맞아야 한다. 같은 인천공항에 있어도 어떤 사람은 미국으로, 어떤 사람은 브라질로, 누군가는 아프리카로, 유럽으로 갈라진다. 같이 가려면 방향이 같아야 한다. 그렇다 함께 하는 사람은 방향이 같아야 하듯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함께 해야 한다. 그러려면 세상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믿음의 사람들은 그 충돌과 어려움 속에 세속적인 방향, 가인의 길, 롯이 정한 방향이 아닌 아브라함과 같은 방향을 분명히 해야 한다. 둘째, 목적지에 대해 합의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중도에서 갈라서야 할 것이다. 방향이 같아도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 하와이로 가기도 하고 같은 비행기를 탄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어떤 사람은 신혼여행을 위하여 부푼 꿈을 가지고 비행기를 탄 사람도 있고 사업차 정한 기간에 다녀오기 위하여 비행기를 탄 사람도 있고 어떤 여인은 인생을 비관하여 자살하기 위해 눈물을 감추고 비행기에 몸을 실은 사람도 있을 수 있다. 나는 국제 횃불 사모님들과 목사님들을 모시고 사모 수련회를 위하여 함께 하와이를 11박 12일 중심으로 다녀온 적이 있다. 그때 30여 명의 목사님, 사모님들과 2박 3일은 와이키키 호텔에서 저녁마다 새벽마다 기도회를 열었다. 말씀과 기도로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의 목적이었다. 와이키키 해변에는 여행객들로 붐볐다. 이른 아침에 수영복을 갈아입고 즐기는 사람들. 한밤중에 해변가 호텔 라운지에서 고기와 술 파티로 낭만을 즐기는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다. 우리는 기도 후 해변가에서 고기 파티를 열고 식사를 하고 찬양을 기쁜 마음으로 부르며 숙소로 돌아왔다. 사모님들과 기도 회원들은 하와이에 간 목적이 분명하였다. 수련회를 통한 7대 기도 제목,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목적과 하와이 여행을 겸한 것이어서 즐겁고 은혜로운 시간으로 채워져 목적이 분명하였다. 셋째, 가는 속도에 대해 피차 동의해야 한다. 속도가 다르면 만날 수는 있어도 동행은 못한다.
그러면 성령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A.W. 토저는 내면의 부흥이라는 말로 표현했다. 우리의 영의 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 성령님의 신비를 설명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심을 압니다. 토저의 책 세상과 충돌하라에 나오는 말이다. 사도 바울은 주님께 붙잡힌 이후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 최선을 다하여 표대를 향하여 달려갈 길을 달려갔다. 바울은 아시아 지역의 선교를 계획하였지만 성령이 유럽으로 인도하는 환상을 보고 선교 계획서를 찢어버리고 마케도니아로 건너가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자로 생을 마쳤다. 그러나 그는 고백하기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면서 달려갈 길과 주님께 받은 사명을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다 달려갔다. 2023년 걸어갈 방향, 달려갈 목적지, 삶의 속도를 점검하고 힘차게 나아가 봅시다.